안녕하십니까. 하남교회 윤길주 목사입니다. 아, 오늘은 교회 일 층 로비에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성탄절이 지났습니다만은 아, 크리스마스 트리가 아직 아, 설치되어 있고 어, 날씨가 많이 춥죠. 오늘 새벽에는 어, 눈이 왔습니다. 아이들은 그 눈을 보기 위해서 밤새 기다려서 어, 새벽에 내리는 눈을 보고 기뻐하기도 했다는데 성도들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서 활동하는데 어려움이 많고 불편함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아, 일을 하시는 분들이 추위에 어려움을 느끼지 않고 어, 또 건강에 어려움이 없도록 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나갈 때까지 어, 우리 자신의 건강과 이웃들의 건강을 위해서 어, 조심하고 어, 또 배려하는 어, 그런 삶을 살면서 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겠습니다. 어, 오늘 함께 나눌 주제는 성별입니다. 어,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하시니라. 주님이 주신 말씀이죠. 여기 본문에서 중요한 것은 내게 배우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의 전도계획 중에 세 번째 주제인 성별, 성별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 성별이라는 말은 거룩하게 구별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구별하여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에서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의 무리로, 또 그 무리에서 제자들로 구별하셨던 것이죠. 예수님이 사람들을 구별하실 때에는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사람들을 구별하여 부르셨죠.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목적은 순종하는 삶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가 되도록 하는 것이 주님의 목적이었죠. 그래서 예수님은 회원들의 수를 늘리는 것에 관심이 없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단순히 회원들의 숫자, 회원이 되는 사람들의 숫자를 더 많게 하는 것은 예수님의 관심사가 아니었습니다. 이런 면에서 현대교회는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목적과 상당히 많은 차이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뭐 현대교회는 어떻게 해서든지 회원들의 숫자를 늘리고 세례교인의 숫자를 많아지게 하는 것이 성장이고 부흥이다, 교회의 성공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를 받는 사람들의 수준, 뭐 혹은 이제 아, 세례 조건이나 자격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가볍게 생각을 하고 교회 생활하는 데에도 할 수만 있으면 사람들이 불편함을 느끼지 않도록 하는데 초점을 맞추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회원이 아니라 제자를 만드는 데 관심을 두셨습니다. 주님의 목적, 사람을 불러 구별하신 주님의 목적은 제자 삼는 것이라는 말이죠. 주님은 제자들을 부르실 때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기도 하셨고 오늘 말씀처럼 내게 배우라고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죠. 예수님의 말씀을 배우고 예수님의 삶을 배워 순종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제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길을 함께 걷는 사람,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을 보고 따라 걷는 사람들이 제자이죠. 근데 예수님이 가신 길은 우리가 잘 아는 바대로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들이 걸어가야 할 길도 십자가의 길인 것이죠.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을 제자라고 할 수 있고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 순종하는 삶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두 가지입니다. 주님이 요구하신 것인데 그 두 가지는 바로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죠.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해야 합니다. 자기 욕심과 자기 자랑을 버려야 하죠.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이것은 고난을 견디는 삶을 의미합니다. 십자가 지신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삶은 그래서 어렵고 힘듭니다. 자기를 부인해야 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되기 때문에 힘들고 어렵죠. 그래서 그 길을 따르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을 가까이 했던 제자들은 열두 명이 전부였고 주님이 부활하여서 하늘로 올라가신 이후에 성령을 기다린 사람들, 주님이 말씀하신 것에 따라서 성령을 기다린 사람들은 백이십 명이 전부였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숫자가 많지 않았다는 말이죠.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 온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서 만든 제자들의 공동체는 그렇게 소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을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죄를 버리는 삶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은 마음속에 일어나는 욕심과 자기 자랑을 끊어버리는 삶이죠. 죄를 버리지 않으면 욕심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자기 욕심과 자기 자랑에 포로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주님을 따를 수가 없습니다. 죄를 버리는 사람만이 예수님을 따를 수 있죠.
죄는 욕심과 자랑으로 나타납니다. 욕심과 자랑을 버려야만 주님을 따를 수 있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순종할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사랑하는 삶입니다. 주님의 가르침은 사랑이라는 말로 쉽게 풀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들은 같은 믿음을 가진 형제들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사랑합니다. 주님은 원수들까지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기억하고 있어야 할 말씀 중에 하나죠. 우리가 사랑해야 할 대상은 친구들, 가족들, 함께 믿음을 가지고 있는 형제자매들 뿐만 아니라 우리 세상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들, 그뿐만 아니라 원수들, 교회를 핍박하는 원수들까지 사랑하고 기도해야 하는 것이 교회가 가지고 있어야 할, 주님의 제자들이 가지고 있어야 할 사랑의 삶이죠. 생각이 다른 사람들, 그리고 사랑할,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까지도 우리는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하기 위해서는 오래 참아야 되고 관용해야 되고 용서해야 되죠. 이게 이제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온 세상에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선택하셨습니다. 선택하신 제자들을 편안하고 성공적인 삶의 길로 인도한 것이 아니라 순종하는 삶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주님이 부르신 제자들이 가는 길은 편안한 길, 안락한 길, 성공이 보장된 길이 아니라 순종하는 삶의 길이었죠. 순종은 제자가 마땅히 치루어야 할 대가와 같은 것입니다. 이 대가를 지불하지 않으면 제자가 될 수 없고 제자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도 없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고 세례받은 사람들이 성장하지 못하는 이유는 순종하도록 부르시는 음성에 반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변화하고 성장하지 못하는 이유는 주님의 부르심에 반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순종하도록 부르셨다는 그 사실에 우리 자신을 굴복시키지 않기 때문에 변화와 성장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전의 삶을 그대로 살아가면서 천국에 가고 싶은 욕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죠. 지금까지 살아왔던 나의 삶, 나의 본성, 나의 습관, 나의 욕망, 뭐 이런 모든 것들을 그냥 다 가지고 있으면서 예수님을 믿고 천국 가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은 구원하신 사람들을 제자 삼기 원하십니다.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성령으로 변화시키셔서 제자 삼는 것을 기뻐하시죠. 제자로 부르시고 순종하게 하시는 것이 주님의 뜻입니다. 교회는 자기 부정과 십자가 지는 삶에 대한 가르침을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자기 부정과 십자가 지는 삶에 대한 가르침을 회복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배우고 훈련하고 연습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죄를 멀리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실천하면서 제자의 길을 배워 걸어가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순종하는 삶을 위해 구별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부름받았다는 것은 순종하는 삶을 위해 구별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순종이 제자의 증거다. 순종이 신자의 증거라는 사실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건강한 교회는 제자를 세우는 교회, 제자들의 공동체로 자라고 성장하는 교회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회원들로 이루어져 있는 모임이 아니라 제자들의 공동체로 자라고 성장하도록 힘쓰며 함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앞서가는 사람들, 앞서 섬기는 직분자들이 먼저 어, 죄와 싸우고 이웃을 사랑하는 본을 보이고 또 함께하는 모든 회중들이 죄와 싸우고 어, 사랑하는 삶을 실천함으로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어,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삶에 헌신하게 될 때 우리가 참된 교회를 이 땅에 세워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성도들 오늘도 함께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말씀과 성령의 인도를 따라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고 제자의 삶을 살기를 원하며 제자들의 공동체로 우리 교회를 세워가기를 원하는데 어, 특별히 주님께서 우리를 순종하는 삶으로 제자의 삶으로 부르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 순종하는 삶은 죄를 멀리하고 사랑하는 삶이다라는 사실을 어, 기억하고 이 삶을 위해 우리 자신을 드리기로 헌신하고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주님의 은혜 안에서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묵상한 것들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잠시 기도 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순종하는 삶으로 부르시고 이 부르심이 거룩한 은혜로 말미암은 구별함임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은혜를 의지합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시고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하셔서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시며 제자들의 공동체로 우리 교회가 변화하고 자라갈 수 있도록 늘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죄를 멀리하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게 하시며 온 세상과 백성들을 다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가는 주의 교회가 되도록 주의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예, 우리 다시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예배를 사모하고 기다리고, 또 우리 삶의 현장에서 드리는 예배, 삶의 예배를 즐거이 하나님께 드리며 예배 때를 우리 모여 예배하는 그 시간을 기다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